이제 너무 그 가격대를 낮춰놓으니까 네가 고르기가 힘들 것 같아갖고, 그래서 일부러 내가 다시 연락을 해갖고 좀 너한테 자유를 준 거야.
못 골라, 솔직히. <laughs> 못 골랐어. 예.
<laughs> 좀 많은 거에서 좀 확인해 보라고. 오히려 그래갖고서 더 좋은 걸 얻어서 다행이다. 잘 됐지 뭐.
이제 전부 다 보호 필름 전체에 다 씌워져 있어가지고 나중에 필름 벗기면 깨끗할 거예요. 기스 하나 없어요.
야, 진짜 삼성 노트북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오늘 진짜 우리 영규가 아니었으면은 정말 어려운 일인데, 아마 대한민국에서 딱 영규 이외에는 할 수가 없는 일일 거예요. 진짜 싸게 산 거로는 <laughs> 싸게 산 거로는 진짜 컴퓨터의 사양이라든가 컴퓨터 뭐 분해 조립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뭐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어서 영규 이외에는 어렵습니다.
싸게 사는 거. <laughs>
진짜 제일 좋은 컴퓨터를 가장 낮은 가격에 이렇게 중고로 구입을 해가지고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아따, 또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?
그럼. <laughs> 야, 우리 제 자랑스러운 후배입니다.
아이,
우리 <laughs> 영규.
아우 씨, 주름 제거, 이 흰머리, 흰머리.
아니, 흰머리가 무슨 문제냐.
<laughs>
흰머리 형은 더 많어. 형 봐봐. 흰머리 투성이잖아.
아, 형님하고 틀리지, 나이가.
어? 흰머리 투성이야, 형은 봐라, 이게. 어?
아이, 저랑 틀리죠.
진짜. 내가 왜 컴퓨터를 구입을 하려고 하냐면, 지금 그동안에 내가 <clears throat> 그 회사 생활을 끝내고 한 15년? 한 15년 정도가 지났는데, 그동안에 제가 컴퓨터 이 그 자판을 두드려 본 적이 지금 한 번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 잊어버렸습니다. 독수리 타법도 안 돼요, 지금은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원시인으로 다시 회귀하는 느낌이 들어서, 또 이제 행정사도 뭐 자격증은 취득을 했고 뭐 그런 상황인데, 행정사 일도 또 해보고는 싶고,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또 이제 탐정도 우리 그 대한민국의 아주 아주 최강의 그 무술인 우리 이건찬이라고 제 친구가 있습니다. 지금 대통령 1급 경호원인데, 경호관이지, 경호원은 그저 707에서 이렇게 그렇게 오는 친구들이고, 여기는 지금 1급 경호관이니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? 지금 포스타 정도라고 <laughs> 봐야 되겠네. 포스타. 별자리로 치면 포스타에 해당되는 그런 내 친구가 있습니다. 지금 경호무술을 창시해가지고 지금 관장급들만 한 3,000명 대한민국에 배치해놓은 그런 아주 이름만 들어도 다들 알 겁니다. 이 건자 찬자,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경호무술의 달인 이건찬 총재입니다. 지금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탐정이 도입이 돼가지고 탐정이 이제 경찰하고 같이, 경찰 인력하고 같이 그 범인을 잡고 또 어떤 수사를 하고 그런 임무를 한다고 하는데, 그 분야에서 이제 내가 특전사에서 한 7년 근무하다 보니까 이건찬 총재께서 자격이 있다 뭐 해가지고 일단 교육 없이 그 자격증을 지금 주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것도 확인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해보고 싶고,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임무를 수행하려다 보면은 이 컴퓨터를 잘 다뤄야 되는데, 그동안에 이제 한 15년 쉬다 보니까 이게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자판부터 익히고, 또 엑셀, 워드, 뭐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 과거에 배웠지만 그것도 새롭게 다시 한번 복습하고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 하고 있는 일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사회에, 국가에 보탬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노트북을 구입을 한 겁니다. 아무튼 오늘 노트북 구입에 정말 큰 공을 세운 우리 네, 그 메리츠화재 아주 강력한 후배입니다. 메리츠화재에서도 지금 강력한, 컴퓨터 쪽으로도 강력하고, 또 보상 쪽으로도 강력하고, 또 싸움 쪽으로도 강력하고, <laughs> 중사로 전역했던 우리 영규, 김영규 중사.
우리 지금 메리츠화재 지금 차장이냐 아니가?
과장입니다. 선임 과장.
선임 과장. 메리츠화재 지금 선임 과장으로 재직 중인 현역 우리 그 보상의 아이콘, 보상의 지금 현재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보상도 굉장히 잘하는 친구. 청주보상에서 만났지만 청주보상의 그때 당시에 막내였는데 가장 싸움으로는 1등. 어?
아이, 뭘 싸움이야. <laughs>
<laughs> 싸움 딱으로 1등. 어? 훌륭한 친구입니다. 이 보상은 원래 싸움을 잘해야 돼요. 어? 보상은 보상을 <laughs> 잘하는 게 아니라 싸움을 잘해야 보상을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기꾼들한테 지지 않고 그 사기꾼들을 잡아내고, 보상 직원들의 임무는 보상이 아니라 그 사기꾼들한테 새는 돈을 세지 않도록 하는 것이 보상 직원의 가장 큰 덕목입니다. 그런 분야에서는 우리 제 후배 우리 김영규 선임 과장이 최고의 메리츠화재 최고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얼굴 한번
유튜브에도 또 나오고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진짜 오늘 2024년 5월 11일 토요일 비가 하루 종일 내리는 오늘인데 제가 아까 그 인천공항에서 나오면서 전화해가지고 그 작업 지시를 해놨는데 바로 원래 준비된 상황이기 때문에 금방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사양의 노트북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챘어요. 그래가지고 또 안산에 갔다가 안산에서부터 연락받고 와서 지금 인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.
<laughs> 우리 저 메리츠화재 저 최고의 보상맨
제가 또 옷을 깔끔하게 안 입고 와가지고
김영자 규자 우리 선임 과장님입니다. 잘 좀 봐주십시오.
아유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안 되면 되게 하는 사나이 정종식 해호였습니다.
야, 빨리 끝내세요 이제.
파이팅!
자.